여러분들 3시입니다. 현재 오전 3시. 지금 멤버십 3분 떴는데 여러분들 진짜 별로예요 여러분들. 와, 그냥 뭐 포함백 말고는 뭐 FC 할인도 안 줘요. 이거 제가 아까 얘기한 건데 3분 남았을 때 느낌이 FC 쿠폰 안 주시고 했는데 이게 맞았네요. 예. 야, 이거는 진짜 여러분 요거 안 깔게요 여러분들. 요거 팩만 깔게요 여러분들. 선수팩. 요거 1, 2, 3 하나. 어차피 요거 팩만 까면 되기 때문에 요 팩이 좋은지 안 좋은지. 야, 이걸 맞춰버리네. 와, 역시. 아니, 저번 달에 좋기 때문에 안 줄 가능성이 있어요 이번 달에. 충분히. 와, 진짜 안 좋네. 와, 딴 거 없죠 여러분들? 업데이트 된 거. 딴 거 뭐 업데이트 된 거 있나 여러분들 혹시? 잠깐만. 아니, 딴 거 뭐 있나 여러분들? 없죠 여러분들? 와, 멤버의 3분도 뭐 그대로고. 3분 그대로네 여러분들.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, 목소리가 지금 너무 안 좋아가지고. 네, 목소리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여러분들. 아, 박스. 아, 박스 받겠구나. 요거 여러분들 노스텔지아 포함팩이 얼마나 좋은지, 제가 한번 1500부터 개봉할게요 여러분들. 자, 첫 번째는, 자, 두 번째. 아니, 이거 잠깐만요. 자, 이건 옵시디언에서 요거는 그래도, 아니 왜 그러지? 아니 도대체 왜 그러지 여러분들? 예? 영화는 그래도 좀 비싼 거 주지 않을까요? 내가 맥스 VIP인데?
자, 일단 여러분들, 예. 멤버십이 이게 상품이 뭐 너무 좀 그렇지 않나 여러분들? 예. 아니 이거 이 정도면 VIP를 하면 뭐 멤버십 13만 주고 뭐 이거 선수팩, 와. 아니 상자 구성 바뀐 거 어떻게 보여요 여러분들? 가보자 한번. 상자 구성 라이브, 아 별로네. 요거는 안 갈게요 여러분들. 안 까도 뻔해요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떴기 때문에 저는 요거 그냥 안 까고 모으고 있어요 일부러. 요거 일부러 모으고 있기 때문에. MC 8에서 5강. 아 요거 5에서 8강. 그니까 이제 멤버십 이거 5에서 8강 하나만 해볼까요 여러분들? 아 이거 MC 한번 하나만 해볼까요 여러분들? 아 원래 모으고 있는데 이거 34개인데 고민되네. 패키지는 저는 지금 말씀드리면 묶음? 물량을 하신 분들은 묶음? 아니면 요거. 요거 근데 아 이것도 별로라서. 아니 언제, 그러니까 일부러 모으는 게 언제 이게 갑자기 월별 최대가 아니라 이거 말고 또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언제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. 피파는 굳이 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굳이. 그래서 안 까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굳이 깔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모으는 거야 일부러. 일부러 그냥 하나 까볼게요. 이번 달에 까보자 한번. 그러니까 언제 갑자기 이게 그 8개를 바뀔 수도 있고 모르는 거잖아. 저는 안 까요. 어차피 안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 자, 이거 한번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들. 그러면 하나만 해볼게요 여러분들. 근데 멤버십 진짜 별로입니다 여러분들. 예. 와, 이렇게 안 좋을 줄 몰랐다. 와. 아, 그 옛날보다네요.
스킵! 제가 이래서 이거를 굳이 깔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. 그냥 언제 바뀔지 몰라서 모으는 거예요, 그냥. 예. 피파 종료. 아, 네. 여러분들 이번 달은 저는 현재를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, 이번 달. 네, 이번 달은 참고 이 11 토츠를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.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, 여러분들. 차라리 이번 달은 멤버십 구매하고 step up이 너무 좋아가지고 step up 이상급이 안 나와요, 지금 잘. 아. 평균적으로 말씀드립니다. 만약에 금각백이 뜨면 금각에서 초대박이 쓸 수 있는데 그게 안 뜰 경우는 step up보다 안 좋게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있어요. Step up이 너무 좋았어요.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. 네. 이번 달 멤버십 진짜 별로다.